에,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하나님 기도합니다. 나라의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에, 이제 새 대통령이 뽑혀서 저희들이 이제 그 대통령을 비롯하여 저희 국민이 하나님만 바라보고 있습니다. 성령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정말 나라를 잘 정치할 수 있고 하나님을 잘 섬기고 말씀대로 정치할 수 있는 귀한 에, 대통령으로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오늘도 이 잠언 이십사 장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고 저를 통하여 하나님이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전할 때나 듣는 우리 모두가 성령 안에서 하나 되며 이 말씀이 살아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릴 수 있는 귀한 말씀 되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저 시간이 오니 마치는 시간까지 성삼일체 함께 하시옵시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 올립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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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여러분들 진짜 만나 뵈니까 참 반갑습니다. <laughs> 저희도 이 년 만에 올라왔나 여기? 할렐루야. 예, 정말 야, 정말 감회가 새롭습니다.
할렐루야.
그 많은 고난과 역경과 고통과 아픔과 슬픔과 해로의, 예, 터널을 지나, 예, 우리가 또 다시 만났어요.
밝은 빛 가운데로.
밝은 빛 가운데로. 여기 삼 분 거리부터 저희 집으로 코앞으로 이사 왔고 너무 놀랍습니다.
아멘.
예, 참 이렇게 가까이 계신데도 참 만나 뵙는 게 하늘의 별 따기처럼 힘들었으나 하나님의 강권적인 역사로 우리가 이렇게 다 만났고, 그 다음에 또 우리 저 전신홍 목사님은 또 저하고 굉장히 또, 어, 새롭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예? 명, 저기 뭡니까, 그 종로에서 야, 정말 한 번도 진지한 대화를 나눠본 적은 한 번도 없지만 우리 무한의 대화로 많이 나누고 겪은 것도 되게 많습니다만은 또 이렇게 만날 수가 있다니 할렐루야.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요, 이 년 전에 제가 이제 여기를 그만둘 쯤 무렵에 여기 목사님께서, 야곱 목사님께서 여기가 도대체 어떻게 되겠느냐 하고 나한테 물으셨어요. 근데 갑자기 환상이 싹 지나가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그러니까 전신홍 목사님 계신 세신방송 쪽에서 이만한 칠판을 갖다 놓고 어, 목사님은 설교하시고 야곱 목사님은 말씀을 가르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런 말씀을 드렸어요. 그랬더니 에, 그런 거를 안 믿으시더라고. 그래서 저도 또 야, 희한하다. 안 믿으실까 그냥 넘어갔는데 어, 이 세월이 지나니까 아, 전신홍 목사님께서 세신방송에 계신 분들과 함께 여기 저쪽으로 안 가니까 이쪽으로 오시잖아요. 할렐루야.
아멘.
아멘.
예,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다 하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너는 악인의 형통함을 부러워하지 말고 그와 함께 있으려고 하지도 말지니라 했어요. 예, 좀 잠언 제이십사 장입니다. 일 절, 이 절, 삼 절. 예, 그들의 마음은 강포를 품고 그들의 입술은 재앙을 말함이니라. 집은 지혜로 말미암아 건축되고 명철로 말미암아 견고하게 되며, 제목은 강한 자와 약한 자인데 예, 강한 자와 약한 자, 이게 차이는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들? 강한 자는 무엇이고 약한 자는 무엇이냐? 저도 저, 저 자신에게 자문자답하면서 오늘도 제가 아침에 강한 자가 무엇이며 약한 자가 무엇일까 생각해 봤더니 강한 자는 세상 사람이고 약한 자는 그리스도 안에 들어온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서 성령으로 하나 된 예, 우리들인 줄 믿습니다. 아멘. 약한 자. 우리가 약하기 때문에 예수님한테 딱 달라붙는 거예요. 자, 여러분 보십시오. 예수님한테 달라붙었으니까 이게 아무리 쳐도 이게 빵꾸가 안 나잖아요.
네.
만약에 나 혼자, 우리들이 혼자라고 생각하면요, 이게 그 빵꾸 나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우리가 혼자라면 우리는 절대로 영원 무궁토록, 예? 하나님께서 강함을 주셔가지고 강하다고 할지라도 결단코 주님을 떠나서는 우리가, 응? 살 수가 없, 쓰러져요. 예, 하나님을 떠나서는 우리는 정말 이런 얘기해서 죄송합니다만 개밥의 도토리입니다. 아멘. 개밥의 도토리가 얼마나 맛없는 줄 아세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응? 맞아, 꽝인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주님을 의지해야 되는데 의지하라. 의지하세, 의지하세, 주 의지하세. 구하시니 구하시니 곧 구하시니. 보이는 남편도 의지하기가 어렵고 보이는 아내도 의지하기가 어려우며, 어? 목사님도 의지하기가 어렵고, 근데 눈에 안 보이는 하나님을 의지하래. 말이 됩니까? 안 됩니까? 교회에 들어오면요, 우리 목사님들끼리도 전도사님들 우리 서로 의지하고 싶어지는 거예요. 하나님보다는 의지할 대상이 다 목사님, 전도사님, 집사님 전부 의지하고 싶어요. 하나님은 눈에 안 보여. 저도 저하고 친밀한 장소에만 가고 싶지 나하고 동떨어진 장소에서 참 자꾸 오라고 지금 그러는데 안 가고 있습니다. 왜? 의지할 상대가 없어. 예수님 바라보고 가야 되는 게 마음대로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강한 자와 약한 자의 차이는 우리가 주님을 의지하기 때문에 약한 자예요. 그리고 강한 자는 하나님 없이도 잘 먹고 잘 살아요. 세상 사람들. 그러나 저들의 결과는 멸망이겠죠. 예? 아멘. 악인의 형통을 우리는 얼마나 부러워하는지 모릅니다. 여러분들 악인이 너무너무 잘 돼요. 악인이 뭐 빌딩 가지고 살고, 어? 악인들이 진짜 너무 잘 살아요. 악인들이. 도대체 예수 믿고 구원받은 우리들은 하나님만 바라보는데 잘 사는 건 둘째치고, 어? 어떨 때는 정말 끼니도 없게 만드십니다. 하나님께서. 예. 그건 왜 그러냐면 아, 주님만 바라보라고. 우리가 악인처럼 잘 먹고 잘 살고 형통하고, 어? 부귀영화를 누려보세요. 어? 하나님이 뒷전이 될지 않을까요? 매번, 에? 내 자신을 믿게 되고, 어? 돈을 믿게 되고 환경을 믿게 되고, 에? 이웃이한테 잘하니까 믿게 되고, 그렇지 철저하게 하나님은 고립돼서 외롭게 만드시고 또 물질도 없게 하시고 곤고하게 만드신다. 그러나 그러나 약한 자가 강함이다라는 사실은 여러분들 아시기 바랍니다. 아멘. 약한데 강하다. 이거 약한데 강하다. 주님을 의지하니까 강하다. 그렇게 어렵고 혼란스럽고 아프고 괴롭고 고통스러울 때 하나님만 바라보니까 할렐루야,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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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잖아요. 근데 이 강한 자들은 하나님 몰라요. 응?
그들에겐 뭐가 오냐 하면 이제 악인들에게는 악인들의 형통함은 이제 사라지고 마지막 결국에는 이제 종말이 오는데 그들에게는 그냥 악인들이 망했다고 칩시다. 그들은 이제 약 먹고 자살해야 돼. 살 수가 없어. 가난해서는 살 수가 없어. 어? 외로워서는 살 수가 없어. 이 땅의 모든 것들 다 없어지고 혼자서 어? 무덤 속에 이제 관 속에 들어가야 되는데 이미 이제 어? 자살한다 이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우리는 하나님의 형통함으로 어? 우리가 약할 때에 강함인 줄 믿습니다. 예, 우리는 약할 때, 왜 약하고 어렵고 힘들고 고, 고단할 때에 하나님만 바라보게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저도 집을, 집을 으리으리한 집을 주셔가지고 자다가도 놀랄 집을 주셨지만, 주셨지만 그러나 그러나 그 집을 바라보면요 꽝이에요. 어? 이 집은 하나님의 집이다. 이 집은 하나님이 나에게 주셨다. 응? 하면서 하나님 거로 내가 인정할 때에 그 집의 호화스러움이 나한테 부귀영화를 누려지는 것이지, 내가 그 집을 향해서 집이 나의 우상이 되고 집이 나의 응? 동역자가 되고 집이 나의 응? 하나가 될 때에는 나하고는 상관이 없는 응? 주리 주님만 의지할 때는 말씀 위에 서서 살아가는 것이 주님을 의지하는 것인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집은 지혜로 말미암아 건축되고 명철로 말미암아 견고하게 서리라 되리라. 집은 에? 우리 육신의 집 말고요. 에? 하나님의 집, 머리, 그 다음에 가슴, 그 다음에 이 손발, 이 사지백체 오장육부, 우리가 집이라 이거예요. 영적인 집이라 이겁니다. 아멘. 음, 하나님께서는 지혜를 주신다 그랬어요. 또 이 건축된 집은 집으로 말미암아 에? 하나님께서는 또 명철로를 삼으신다 그래서 명철로 견고하게 하시리로다. 할렐루야. 예, 우리가 부르짖을 때에 너는 내게 부르짖어라. 그리하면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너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내게 보이리라 하셨습니다. 부르짖을 때 아무것도 안 보이더라. 주여 부르짖고 하나님 아버지하고 하나님만 찾고 막 부르짖으니까는 어? 아무도 안 보이고 하나님만 보여요. 할렐루야. 여러분들 부르짖어 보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부르짖으니까 그동안에 내가 생각했던 모든 목사님들, 음, 전도사님들, 내가 사랑했던 모든 음? 뭐 것들이 다 안 보여요. 하나님만 보이는 거야. 아, 왜 부르짖으라 그랬더니 하나님이 부르짖어라. 크고 비밀한 일은 하나님만 보입니다. 아멘. 정말, 정말입니다. 하나님이 뭐 이렇게 그냥 보이는 게 아니고 내 생각이 집중되고 어? 내 마음이 집중되고 내 사지백체 오장육부가 하나님만 향해서 달려나가는 역사가 일어나니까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새롭게 해주시고 하나님께서 변화시켜 주시고 또 나 자신의 우리가 서로 불편한 것들이 있잖아요. 자기 자신 스스로가 아픈 것도 많고 어? 자기 자신은 뭐 소크라테스가 네 자신을 알렸다는데 우리는 우리 자신 잘 몰라요. 남이 가르쳐줘도 몰라요.
맞아요. 예.
<laughs> 누가 가르쳐주면 성령께서 알려주셔야만 알게 되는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예? 막 부르짖고 기도하고 하나님만 찾고 그러니까 내 눈앞에 하나님밖에 안 보이고 하나님 말씀 위에 서지 않고 내 뜻대로 섰던 것을 회개하게 됐습니다. 아멘. 여러분들도 하나님을, 하나님은 지혜로우신 분이시며 하나님은 명철하신 분이시고 하나님은 의와 평강과 희락이 넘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말씀 위에 서서 천독 만독해도요, 말씀 위에 서서 내 뜻을 버리고 감정을 버리고 말씀 위에 서서 살아가야지만 하나님 말씀이 우리 삶 가운데 역사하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럼 악인의 형통을 왜 부러워하지 말라고 그럴까요? 악인의 형통을 부러워. 똑같이 악인처럼 돼버린다. 예수님 버려버리게 돼요. 아멘. 예수님 몰라요. 예수님 절대 악인하고 똑같이 악인을 부러워하면 악인의 습성, 악인의 삶, 악인들이 뭐 사업해 나가는 모든 것들 잘 되고 번창하니까 그대로 따라가다 보면 하나님하고 멀리 멀리 갔더니 처량하고 곤나여 슬프고도 외로워 정처 없이 다니네. 정처 없이 다녀서 하나님하고 나하고는 상관이 없이 돼요. 그러면 주 안에 들어와서도 하나님께서 웬만하면 물질의 축복을 안 주시는 이유는 우리가 물질과 하나님을 겸하여 섬기지 말라고 했어요. 아멘. 그래서 물질보다는 나를 더 택해라. 할렐루야.
아멘.
예수 그리스도를 택하고 예수 그리스도 앞에 엎드려서 기도에 전무할 때, 기도와 말씀과 목사님들은 기도와 말씀에 전무할 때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는 줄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이 교회도 지금 집사님들도 보내달라고 그래가지고 봉사는 집사님들이 하셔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오직 말씀과 기도에 전무해서 하나님의 영광만을 위해 뛰겠사오니 나에게 하나님 영권, 물권, 인권이 충만하여 하늘나라 확장을 위해서 일할 수 있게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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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악인의 형통은 우리가 부러워하지 마, 말아야 될 것은 그건 구원의 길이 아니기 때문에 부러워하지 말라는 것이고, 그럼 의인의 형통은 우리가 부러워해야 돼. 의인의 형통. 예수 잘 믿고 의인들 있죠. 예수 잘 믿고 잘 되고 장성하고 믿음의 분량이 장성해가지고 어? 살아, 사는 모습이나 모든 행동하는 언행 심사나 그 다음에 그분들이 사는 삶을 이렇게 들여다볼 때 우리는 하나하나씩 다 배울 수는 없지만 배워나가면서 의인의 반열에 우리가 들어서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예수 잘 믿는 목사님들, 예수 오래 연조가 깊으신, 예? 연로하신 목사님들 이렇게 뵈면은 참 보기만 해도 은혜가 되지 않습니까? 예? 자기 자신을 버리고 그리스도와 동행하면서 그리스도의 삶을 살기 때문에 온전한 삶의 바탕 위에, 예? 자기를 건축하고 그 다음에 겉으로 보이는 집까지도 모든 것들을, 어? 부와 명예를 누리지만 그러나 늘 그들의 그분들의 의인들의 마음은 늘 하나님께 속하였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어, 뛰신다 이겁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러나 악인은 잘되고 형통해도 하나님을 무시하고 하나님을 저주하고 하나님을 손가락질하고 하기 때문에 악인들을, 예수 안 믿는 악인들 따라가다가는 우리가 큰일 나는 줄 믿습니다.
악인들 따라가는 마음을 버리시고 의인의 형통함에 예수님 잘 믿는 목사님들, 예수님 잘 정말 믿는 집사님들 우리가 이렇게 보면서 직분에 관계없이 저분들의 삶을 우리가 본받아야 돼야 되겠다라고 하고 날마다 기도로 말씀으로 무장하고 나갈 때에 원수 마귀가 우리를 조롱하고 비웃는 원수 마귀가 떠나가고 하나님이 살아계심이 예, 정말 우리들의 삶 속에서 나타남으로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안 해도 자동으로 예, 모든 사람들의 본이 돼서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는 놀라운 축복의 역사가 이 신월동 지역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전 세계에 퍼져나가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아멘.